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지난 4월 정기노회에서 선출한 노회 임원을 대상으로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총회가 추진할 정책과 비전을 전국 노회 임원들과 공유하고 함께 기도하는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로교에서 노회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장로교 정치에서 노회는 법을 제안하기도 하고 법을 만들기도 합니다. 또 목사의 임직과 해임, 이임 등도 처리하는 기관입니다. 노회 정치가 잘 이루어지면 총회 역시 원활하게 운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장로교 정치에서 노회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그에 걸맞은 역할을 하기 힘든 게 한국교회 현실이기도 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매해 봄 정기노회에서 선출한 노회 임원을 대상으로 워크샵을 진행하는 이유는 노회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회의 안정적인 운영이 결국 총회의 원활한 운영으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또 총회 정책과 비전을 노회 임원과 공유하고 협조를 당부하기 위해서입니다.
총회와 함께 노회가 일원화된 행정과 그리고 또 총회에서 방향을 바라보는 그런 어떤 목회와 그리고 지교를 향해서 비전을 주고 함께 그것을 위해 힘쓰는.
노회 임원을 대상으로 워크샵을 진행해 총회 정책과 비전을 공유하는 장로교단은 예장 백석총회가 유일합니다. 워크샵에 참석한 126개 노회 1000여 명의 임원들은 노회 운영 등에 대한 지혜를 배워가는 유익한 시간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노회 임원들이 함께 노회 발전을 위해서 공감하고 또 무엇을 해나가야 될지 그런 것들을 서로 연구하면서.
저녁에는 꺼져가는 기도 성령운동의 불씨를 되살리기 위해 영성집회가 열렸습니다. 예장 백석총회가 노회 워크샵에서 영성집회를 개최하는 이유는 노회 임원들이 먼저 성령으로 충만하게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예장 백석총회 장종현 대표회장은 평소 한국교회가 다시 살기 위해서는 기도와 성령운동이 필요함을 강력하게 역설해왔습니다. 첫날 저녁 영성집회 강사로 나선 예장 백석총회 장종현 대표총회장은 신임 노회 임원들이 한국교회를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해달라며 꺼져가는 부흥의 불씨를 백석총회가 되살리자고 당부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꺼져가는 기도의 불씨를 우리 백석총회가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방배동에서 시작된 기도 성령 운동이 전국 방방 곳곳에 들불처럼 일어나고.
장종현 대표총회장은 또 목회에 대한 소신을 강력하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장종현 대표총회장은 목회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꿇는 무릎으로 하는 것이라며 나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학문과 영성을 겸비해서 교회를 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고, 그분들이 신학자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깨닫고 다시 하나님 말씀을 책임질해서 성령이 충만해야 되는 것은 기도를 무릎 꿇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설립 46년 만에 한국교회 2대 교단으로 성장한 예장백석총회가 노회 임원 워크샵을 통해 더욱더 내실을 다지는 교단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